안녕하세요, 묘룔룰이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소식 들고 왔습니다. 십이일에 에이펙스 레전드 이십사 시즌이 시작되었습니다. 에이펙스의 새 시즌이 시작했으니까 에이펙스의 유구한 전통에 따라 버그도 줄지어 발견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확인된 버그는 다음과 같습니다. 스톰포인트에서 나오는 거미를 사냥하면 확률적으로 홀로그램 사이트를 드랍합니다. 교전 중에 빨갑이 재생되는 버그가 있습니다. 사라졌던 방갈로르 연막딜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피스키퍼를 두 발 연속으로 쏠 수 있는 버그가 있습니다. 방법은 탄창에 한 발만 남겨두고 슬라이딩하면서 쏘시면 됩니다. 상자 복사 버그가 발견되었습니다. 해당 버그는 에펙 매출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정지를 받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방법은 이벤트 패스에 있는 삼천 포인트 구간에 있는 이벤트 팩을 받은 뒤 새 게임을 시작하고 완료하면 또 다른 이벤트 팩을 보상으로 받는다고 합니다. 무슨 소리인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다음은 원문입니다. 댓글을 보니까 일반 팩에도 적용된다고 합니다. 녹다운 쉴드의 쉴드량이 늘어났습니다. 일 레벨 녹다운 쉴드는 이백에서 삼백으로 늘어났으며 이 레벨 녹다운 쉴드는 사백오십에서 육백으로, 삼 레벨 녹다운 쉴드는 칠백오십에서 팔백오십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뉴캐슬의 근접무기 이름이 유출되었습니다. 뉴캐슬 근접무기의 이름은 라이즈 에고라고 합니다. 상자 선물하기 기능이 제거되었습니다. 이제 선물하기는 상자를 제외한 아이템만 가능합니다. 곧 선물하기 전용 아이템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아르테미스라는 이름으로 밴티지의 엄마가 신캐로 출시 예정이었는데 이름이 아르테미스에서 스페로우로 변경되었으며 스페로우의 궁극기 또한 유출되었는데 보색과는 다른 활을 꺼내는 궁극기이며 에너지 같은 투사체를 발사하는데 단발 모드와 연사 모드가 있으며 단발 모드에서는 모든 궁극기 탄창을 소모하는 대신 강력한 한 발을 쏘게 됩니다. 밴티지와 램파트와 같은 충전형 궁극기라고 합니다. 로바 트래커는 삼월 사일에, 시티캣 트래커는 삼월 십팔일에 판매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월 이십오일부터 삼월 삼일까지 부활 모드가 돌아온다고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예고했던 대로 픽창 모션 스킨의 재판매 일정이 유출되었습니다. 전투력 측정기를 장착한 방갈로르의 픽창 모션 스킨은 이월 십팔일부터 재판매되며 애쉬 픽창 모션 스킨은 이월 이십오일부터, 레버넌트의 픽창 모션 스킨은 삼월 십일일에, 옥테인의 픽창 모션 스킨은 삼월 십팔일에, 퓨즈 픽창 모션 스킨과 로바 신규 픽창 모션 스킨인 히트쉐이드 스킨은 삼월 사일에 출시된다고 합니다. 누르시면 한국에서 가장 빠르게 에펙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